우리가 보험계약을 하기 전 대수롭지 않게 여기고 지나치는 알릴 의무, 즉 고지 의무가 왜 중요한지 알기 쉽게 알아보겠습니다. 계약 전 알릴 의무란 보험가입자가 보험계약 체결에 중요한 영향을 미치는 사항을 보험회사에 알려야 하는 의무를 말합니다. 보험회사는 보험가입자의 질병 여부, 직업 등의 위험 상태를 바탕으로 보험계약 체결 여부 및 보험료 수준을 결정합니다. 특히 보험 가입 시 최근 3개월, 1년, 5년 이내 발생한 의료행위에 대한 정확한 고지가 필요합니다. 질병 부실 고지로 인한 보험금 부지급 사례로 A씨는 21년 8월 12일 보험 가입 전 3개월 이내 건강검진상 당뇨병이 의심된다는 소견을 받았으나 당뇨병 투약 등 치료 이력이 없어 이를 대수롭지 않게 여기고 21년 9월 19일 청약 시 질병 의심 소견 여부에 대해 아니요 라고 답변했습니다. 가입 후 23년 4월 10일 당뇨병을 진단받아 관련 보험금을 청구하였으나 3개월 이내 질병 의심 소견 미고지를 이유로 계약 해지 및 보험금을 부지급했습니다. 이와 같이 청약 시에는 문제가 없었지만 고의나 중대한 과실로 고지 의무를 위반하게 된다면 보험회사는 계약 해지, 보험금 지급을 거절할 수 있기 때문에 관련 내용을 자세히 알고 싶으시면 픽앤플랜 전문가에게 비대면으로 상담받아 보시길 추천드립니다.